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는 가수 이찬원에 대한 모든 뉴스 및 정보를 총합하는 이찬원 팬클럽 채널입니다. 최신 뉴스와 다양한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어제 오후 한 기자가 펜트하우스 시즌3 촬영장에 들장한 이찬원을 포착했다. 이찬원은 긴 코트와 선글라스를 착용했다. 이찬원은 대본을 손에 들고 감독님과 열심히 논의했다. 이찬원이 촬영장에 등장하는 이유는 무엇인가, 대본을 왜 읽었나, 펜트하우스 시즌3에 이찬원이 등장할까라는 많은 분들은 큰 질문들이었다. 하지만 얼마 후 한 장면이 끝나자 이찬원은 펜트하우스 감독님과 사적인 대화를 나누었다. 이찬원이 촬영장에 등장한 이유는 드라마에서 연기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감독을 만나기 위해서였다. 이찬원도 대본을 가지고 있지 않았고 단지 촬영 도구로서의 책이었다. 이찬원은 감독을 알고 있어서 제작진을 초대하기 위해 커피를 사왔다. 드라마 펜트하우스 시즌3는 녹화 중이며 5월에 개봉했다. 영탁은 여전히 트로트 가수로 잘 활약 중이다. 불황의 시기일수록 투자를 통해 위기를 곧 기회로 만드는 외식 프랜차이즈들이 늘고 있다. 특히 치킨업계는 저마다 유명 스타들을 홍보 모델로 발탁하면서 아이템 자체가 가진 호감도와 더불어 스타 마케팅의 장점을 적극 활용한다. 대표적으로 치킨더홈의 행보가 눈길을 끈다. 해당 브랜드는 최근 트로트 공개 오디션 프로그램을 통해 스타의 반열에 올라선 가수 이찬원과 홍보 모델 계약을 체결했다. 가수 이찬원이 가지고 있는 대중적인 호감도와 바른 이미지는 배달되는 홈메이드 치킨을 지향하는 브랜드의 운영 방향성 및 콘셉트와 잘 부합된다. 소비시장에서 긍정적인 이미지는 곧 수익으로 연결될 가능성이 높다. 치킨더홈은 누구보다 이런 부분을 잘 알고 있으며 이찬원 모델을 통한 TV 광고를 포함해 대대적인 홍보 및 마케팅 투자를 예고한다. 이찬원 파급 효과는 본격적인 마케팅 투자 이전부터 제대로 나타나고 있다. 그의 팬덤을 비롯한 각계각층에서 치킨더홈에 대한 관심을 높이는 중이며 그가 전면에 나선 기사 등에서는 100건이 넘는 응원 댓글과 좋아요 숫자를 기록했다. 또 이찬원 모델을 전면에 내세운 제품 홍보를 통해 각 가맹점 매출 수익 창출에도 큰 효과를 거두고 있다. 모델에 대한 관심이 브랜드를 이어 제품으로까지 연결되면서 온라인 주문과 실제 매장 방문으로 이어지는 것이다. 대중성을 갖춘 홍보 모델의 마케팅은 브랜드가 가진 경쟁력을 통해 더욱 빛을 발하게 된다. 이찬원 모델을 통해 치킨더홈을 접하게 된 소비자들의 경우 할인 자연실록 육계 사용을 통한 맛과 퀄리티를 살린 브랜드의 강점과 다양한 메뉴 구성 등에 반해 단골 고객이 될 확률이 높다. 요즘 대세인 스타 마케팅에 더해진 브랜드의 가치가 적절한 조화를 이루면서 창업 시장에서 주목받고 있다.